예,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 스터디룸을 못 구해서 이 실내에서 하는데 좀 목소리가 좀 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일단은 뭐 최대한 전달할 것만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죠. 주말 동안 그 에코프로 실적이 부실하게 나오면서 장 시작하면서 좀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거진 회복을 못하는 모습이었죠. 그러다가 에코프로만 막판에 반등을 시키고, 그 부분도 보면 그죠. 그 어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그러니까 하마스죠. 이 전쟁, 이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그 관련주들 전부 급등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뭐 덕분에 저희들은 뭐 그 대성산업 뭐 이런 식으로 에너지 관련주들은 정리를 했고, 그런데 이후에 그죠. 이후에 그 휴전 어떤 속보가 뜨니까 그 에너지 관련주들이 전부 급락을 해버리죠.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테마라는 것은 그 회사의 가치가 아니고 무더기로 그죠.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급등을 했다 빠졌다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기회가 주면 그죠. 최소한 어떤 분할 매도라도 따박따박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일성도 그죠. 장중에 한 12%까지 올랐다가 쭉 빠져서 마이너스까지 나는 것도 보니 테마의 대응은 역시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근데 테마는 항상 가치가 아니다. 이거를 어떤 꼭 기억을 하시고, 기회가 주면 수익권이면 항상 분할 매도, 이거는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죠. 그 장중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그 한창산업 그 상한가를 갔죠. 그 장이 안 좋고 하다 보니까 미리 뭐 예약 매도를 안 한 게 어찌 보면 오늘은 좀 덕을 본 것 같습니다. 소재 중에 그 브롬이라는 거거든요. 브롬. 이 브롬을 커진 이스라엘에서 한 99%를 수입을 해가 쓰거든요. 수입을 해가 쓰다 보니까 이스라엘 전쟁 중에 있으니까 수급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브롬 관련된 종목으로 한창산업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런데 이 한창산업 외에도 그 소재를 보면 뭐 대정화금 이런 것도 그 관련주인데, 또 이런 거는 어떤 시가총액이 무겁고 또 앞전에 후쿠시마 원전 이런 식으로 테마에 많이 연루되다 보니까 거기에 어떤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조금만 오르면 던지고 조금 오르면 던지고 하니까 탄력이 없는 것이고, 그래도 한창산업은 가벼우니까, 그죠? 상한가까지 가서 버티는 거죠. 그래서 요즘 장은 돈이 없으니까 항상 가벼운 종목들이 탄력적으로 움직이지, 비슷한 재료를 해도 무거우면 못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쨌거나요, 그 한창산업이 어떤 끝까지 상한가를 지켰기 때문에 내일 또 비슷하게 강하게 시세를 만약에 뽑으면 또 비슷한 종목군이 또 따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좀 어떤 비싼 종목, 저 고점에 있는 종목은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부러움이라는 이 테마는 좀 특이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찾아보고 적당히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내일 아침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뭐 한창산업 남겨두신 분들은 내일 시초가 매도하고 또 안 올란 종목 바닥에 있으면 갈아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죠. 어쨌거나 지금은요, 모든 장의 어떤 전쟁이다 뭐다 다 떠났어요. 가장 큰 악재는 그 신용죠, 신용. 신용 반대매매가 계속 쏟아지는 거죠. 이 추세면 이번 주 안에 그죠? 18조 무너지고 17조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요, 신용은 빨리 정리가 돼야 돼요. 많이 정리가 될수록 하락폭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어느 정도 더 이상 급매물이 없으면 바닥을 다지다가 어느 계기가 되면 처음부터 또 급등하는 그런 흐름이라는 거죠. 항상 이렇습니다. 신용은. 그래서 신용 반대매매는 그래서 무서운 거죠. 대응도 하기가 힘들고. 어쨌든 그죠? 이 매일매일 장을 보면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신용 반대매매가 터질 것 같으면 조심해야 되고, 요즘은 신용 반대매매도 있지만요, 미수 알죠? 미수. 미수는 2박 3일 코스죠. 2박 3일 안에 무조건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미수도 정리가 안 되면 그 아침에 바로 반대매매가 나가요. 하한가로. 그런데 이 미수도 하루에 거진 500억대, 600억대씩 계속 요즘 쏟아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시초가부터 급락 출발하는 종목들도 많이 있고, 어쨌든 그만큼 어렵고 힘들어요. 그렇지만 그 항상 냉정하게 말씀드리지만 그 신용 미수, 이게 결국은 죽을 어떤 개미들은 다 죽어야 돼요. 정리가 돼야 돼요. 정리가 되어야 반등이든 뭐든 나온다는 거죠. 그래, 이 부분은 항상 좀 걸림돌이죠. 근데 주식을 하면서도 숱하게 만나야 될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 하마스 이쪽에서 어떻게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테러를 열어준다, 이집트 쪽으로. 그래서 민간인들을 뭐 어떤 이주를 시킨다 하는데, 하마스 입장에서는 그 팔레스타인 어떤 주민들이 일종의 인간 방패라는 거죠. 근데 이 인간 방패가 없어지면 자기네들이 집중 포화를 받는데 과연 이거를 용인을 할까? 어떤 그런 변수도 있고, 또 밤 사이에 어떻게 일이 전개되냐에 따라 내일은 또 달라지겠죠. 그래서 요즘은 계속 이런 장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와중에 어쨌든 전쟁이든 뭐든 그 와중에 신용이 계속 털리고 있다는 것은 가장 좋은 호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하루하루 힘들지만 계속 대응을 해 나가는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뭐 대충 뭐 내용은 이래 말씀드리고 또 이후에 그 불황 관련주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힘든 하루 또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그죠? 한창산업, 뭐 대성산업 이런 식으로 언제 품절주들은요, 언제 무슨 일로 급등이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항상 그냥 어떤 두려움보다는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